배우라는 직업은 시간이 지날수록 외모 이상의 것을 요구합니다. 특히 연륜이 더해질수록 단순한 이미지 소비가 아닌 깊은 내면 연기와 감정 표현이 중요해지죠. 그런 점에서 중년 여배우들이 보여주는 과감한 연기 선택은 단지 파격이라는 수식어를 넘어서 작품에 대한 책임감과 예술적 도전 정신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누구보다 진정성 있게 역할에 몰입하며 한계를 넘는 연기로 깊은 인상을 남긴 중년 여배우 7인을 소개해 보려 합니다. 7위 서갑숙. 서갑숙이라는 이름은 한동안 대중에게 크게 각인되진 않았지만 어느 순간 강렬한 파장을 일으키며 연예계 안팎에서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단지 연기로 이름을 알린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 전체를 걸고 솔직함과 용기 있는 선택을 이어간 그녀의 행보는 지금 봐도 매우 파격적이었습니다. 1980년대 중반 방송계에 입문한 그녀는 주로 조연으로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연기 경력을 쌓아갔습니다. 당시에는 지금처럼 개성 강한 여성 캐릭터가 많지 않았기에 서갑숙은 주어진 틀 안에서 꾸준히 역할을 소화하며 존재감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녀는 단순히 작품 속 인물로만 살아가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한 사람으로서의 목소리와 감정을 대중 앞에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2000년대를 기점으로 그녀는 사회적으로 금기시되던 주제들을 가감 없이 언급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행보를 불편하게 받아들였지만 그녀는 그 어떤 비난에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신념을 표현하는 데에 있어 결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단지 말로 끝나는 용기가 아니라 영화 속 연기에서도 그대로 반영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그녀는 영화에서 단순한 자극이나 노출을 넘어선 감정 중심의 연기를 선보이며 여배우로서 한계를 넘는 도전을 이어갔습니다. 인물의 심리적 고통, 복잡한 감정선, 그리고 인간적인 갈등을 몸으로 표현해내는 그녀의 연기 스타일은 수많은 관객에게 잊히지 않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무엇보다도 나이를 먹는다는 것이 오히려 그녀에게는 또 다른 출발점이었습니다. 청순하거나 젊음으로 포장되는 역할이 아니라 깊이 있는 인간 군상을 연기하는 데 집중하면서 서갑숙은 중년 여배우라는 타이틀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해 나갔습니다. 6위 서정. 서정은 대중적인 화제성보다는 영화의 본질과 배우로서의 진정성을 중요하게 여긴 배우입니다. 그녀가 주류 매체에서는 다소 낮은 인지도를 가졌을지 몰라도 영화계 내부에서는 오랫동안 실력파 연기자로 평가받아 왔습니다. 그녀의 연기 인생은 극단적인 감정의 흐름을 담아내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보통의 배우들이 기피하거나 쉽게 소화하지 못하는 역할들을 기꺼이 맡으며 서정은 끊임없이 관객에게 질문을 던져왔습니다.
어디까지가 연기고 어디서부터가 인간인가? 라는 질문에 가장 솔직하게 답하는 배우가 바로 그녀일지도 모릅니다. 특히 그녀는 몇몇 독립영화와 예술영화에서 상징적이고 도전적인 캐릭터를 맡으며 연기 스펙트럼을 넓혔습니다. 단순히 충격을 위한 수위 높은 장면이 아니라 인간의 본능과 심리를 깊이 있게 해석하고 표현하는 방식은 많은 감독과 평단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연기는 언제나 인위적이지 않았고 자연스러움 속에 강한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서정의 대표작 중 일부는 국내 개봉조차 쉽지 않았던 과감한 실험 영화들입니다. 하지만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작품을 지켰고 결과적으로는 해외 영화제를 통해 더 많은 찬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녀가 얼마나 연기에 헌신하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서정이 보여준 가장 인상 깊은 장점은 어떤 장면이든 보여주기 위한 연기로 만들지 않는 진정성입니다. 그녀는 자극적인 장면조차 인물의 감정선과 서사를 정확히 꿰뚫어 전달했고 이는 관객들에게도 오랜 여운을 남겼습니다. 몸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감정의 민낯을 숨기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안타깝게도 그녀는 한동안 활동을 중단한 상태이며 최근 근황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정이라는 이름은 독립영화계에서 하나의 전설처럼 남아 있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진정성, 그리고 연기를 향한 용기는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강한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5위 박지아. 박지아는 겉으로 보기엔 조용한 배우지만 스크린 속에서만큼은 누구보다 강렬한 에너지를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상업적인 이미지보다 작품성 중심의 선택을 이어오며 시간이 흐를수록 깊은 인상을 남기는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필모그래피를 살펴보면 화려한 타이틀보다는 주제의식이 뚜렷한 작품과 감독 중심의 영화들이 주를 이룹니다. 이는 박지아가 단지 연예계에서 살아남기 위한 배우가 아니라 연기 자체를 삶의 중심에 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박지아는 특히 신체적, 심리적 한계에 가까운 연기를 감행한 경험으로 유명합니다. 이는 단순한 베드신이나 노출 연기의 의미를 넘어서 캐릭터가 가진 삶의 고통과 절망을 몸 전체로 표현하는 데 초점을 둡니다. 관객은 그녀의 연기를 통해 단순한 장면이 아닌 한 인간의 파편화된 내면을 직면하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죠. 그녀의 대표작 중 하나인 영화 무게는 이러한 박지아의 연기 철학이 가장 극대화된 작품입니다. 시각적으로도 강렬한 장면이 많지만 그것보다 더 기억에 남는 것은 박지아가 극중 인물의 슬픔과 단절감을 피부로 느끼게 해주는 몰입감 있는 표현력입니다. 대사보다는 눈빛, 자세, 움직임으로 감정을 전달하는 그녀의 방식은 언어보다 더 강력하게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처럼 박지아는 몸을 사리지 않는 열정과 함께 캐릭터에 완전히 녹아드는 집중력을 보여주며 관객에게 묵직한 울림을 주는 배우로 평가받습니다. 최근에는 넷플릭스 드라마에 출연하며 대중과 다시 소통하기 시작했지만 그녀의 진가는 여전히 독립영화에서 가장 빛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4위 김서형. 김서형은 한마디로 강렬하다는 단어로 정의할 수 있는 배우입니다. 그녀는 어떤 장르든 어떤 캐릭터든 등장하는 순간부터 뚜렷한 분위기를 형성하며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장악하는 힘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점에는 바로 그녀의 대담한 선택이 있었습니다. 연기 초기엔 길지 않은 단역 생활과 무명의 시간을 거쳤지만 김서형은 흔들리지 않고 연기 내공을 쌓아갔습니다. 그녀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이를 놓치지 않고 때로는 배우로서 이미지 소모의 부담까지 감수하면서도 도전적인 작품에 뛰어들었습니다. 특히 그녀가 대중에게 강하게 각인되기 시작한 계기 중 하나는 감정의 진폭이 큰 베드신을 완벽하게 소화했던 작품에 있습니다. 단순히 노출 장면을 소화하는 것이 아니라 인물의 욕망과 상처, 그리고 사랑의 모순적인 감정을 몸과 표정으로 그려낸 점이 주목받았습니다. 그 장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과 동시에 인상적인 장면으로 기억되며 김서형의 연기력이 새롭게 조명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후 김서형은 냉철한 카리스마와 깊은 내면 연기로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해갔습니다. 악역 전문 배우라는 단순한 평가를 넘어서 그녀가 맡는 캐릭터마다 고유의 심리와 철학을 부여하며 복합적인 인물로 완성시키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녀는 파격적인 연기를 단지 소비되는 장면으로 남기지 않고 자신만의 브랜드로 승화시킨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감정의 결을 정확히 짚어내며 몰입도 높은 연기를 펼치는 그녀의 모습은 지금도 많은 배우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김서형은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하며 연기 스펙트럼을 끊임없이 확장 중입니다. 상업성과 예술성을 모두 아우르는 배우로 자리매김한 그녀는 앞으로도 더욱 주목받을 만한 중년 여배우임에 틀림없습니다. 3위 신은경. 신은경은 1990년대를 대표하는 인기 여배우로 출발했지만 단순히 스타의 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스스로 끊임없이 변화를 추구하며 배우로 거듭난 인물입니다. 그녀의 영희 여정은 화려함과 어두움을 모두 품고 있는 다층적인 이야기이며 그 중심에는 언제나 도전이라는 키워드가 존재했습니다. 대중은 신은경을 주로 도시적이고 세련된 이미지로 기억하지만 그녀는 그러한 이미지에 갇히기를 거부하고 훨씬 더 깊고 복잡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캐릭터를 선택해 왔습니다. 그녀의 필모그래피를 살펴보면 연기 경력 중반 이후로 기존의 틀을 과감히 벗어난 작품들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한 작품에서 보여준 고강도 감정 연기와 노출은 단순한 충격 요소로 소비되기보다는 캐릭터의 내면적 분열과 상처를 드러내는 수단으로 작용했습니다.
그 연기는 단순한 기술이 아닌 자신이 가진 감정의 끝을 드러내는 고백에 가까웠죠. 관객들은 그녀가 맡은 인물 속에서 단순한 베드신이나 자극적 연출이 아닌 한 사람의 복잡한 감정과 처절한 갈등을 목격하게 됩니다. 신은경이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여배우에게 쉽지 않은 캐릭터와 상황을 오히려 스스로 선택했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배우들이 이미지를 관리하거나 안정적인 경로를 택할 때 그녀는 오히려 불편한 진실을 말하는 작품 속 인물을 기꺼이 연기했습니다. 이후 그녀는 TV 드라마를 비롯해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하며 섹시한 여배우나 청순한 스타라는 단어에 국한되지 않는 진정한 연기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신은경은 단순히 과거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고 자신의 약점을 작품 속에서 드러내며 인간적 매력을 더한 배우로 평가받습니다. 2위 김설아. 김설아는 한 시대를 풍미했으나 오랫동안 대중의 기억 속에서 잊혔다가 다시금 주목받은 특별한 배우입니다. 그녀의 이름이 다시 회자되기 시작한 계기는 다소 예상 밖이었지만 그 안에는 그녀의 진정성 있는 연기 철학과 시대를 앞서간 도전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김설아는 배우로서 일찍 데뷔해 청순하고 지적인 이미지로 사랑받았지만 동시에 강한 개성과 연기적 실험을 병행한 이중적인 필모그래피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부 작품에서 보여준 노출 연기와 대담한 장면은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당시 한국 사회에서는 보기 드문 연기적 용기를 보여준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녀의 과거 작품 중 일부는 당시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으나 세월이 흐른 뒤 오히려 예술적 가치나 상징성 측면에서 재조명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김설아가 단지 자극적인 연출에 참여한 것이 아니라 배우로서 시대의 한계를 넘고자 했던 노력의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녀가 맡았던 캐릭터들은 대부분 감정적으로 복잡하고 욕망과 갈등 사이에 놓인 인물들이 많았습니다. 이러한 역할들을 통해 김설아는 여성의 심리와 인간 본연의 모순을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데 주력했으며 이는 단순한 연기를 넘어서 감정의 진실을 추구하는 예술 행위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녀의 베드신이나 노출 장면은 때론 자극적으로 비춰졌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오히려 그녀가 얼마나 캐릭터에 몰입하고 있는지, 연기자로서 어디까지 자신을 내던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그런 이유로 김설아는 시간이 지나며 용기 있는 여배우라는 평가와 함께 다시금 관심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후 김설아는 코믹함과 진지함, 감성적인 면모까지 고루 갖춘 연기자로 변화하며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단지 과거의 파격으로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연기력으로 인정받는 중년 여배우로서 재탄생한 것입니다.
1위 김혜선. 김혜선은 한때 청순의 아이콘으로 불리며 80금 90년대 하이틴 드라마의 주역으로 활약했던 배우입니다. 단정하고 순수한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그녀는 스스로 그 이미지를 뛰어넘고자 연기 인생의 새로운 국면을 선택했습니다. 그 변화의 시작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방향에서 이루어졌고 바로 그 파격적인 선택이 그녀를 다시 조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중년의 나이에 접어든 김혜선은 더 이상 과거의 청초한 소녀 이미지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나이에 맞는 그리고 감정선이 더 깊은 역할을 탐색하면서 자신의 배우로서의 정체성을 새롭게 정립해 나갔습니다. 그녀는 외적인 아름다움보다 내면의 갈등과 현실적인 감정을 드러낼 수 있는 역할을 맡으며 연기폭을 넓혀갔습니다. 그 전환점을 보여준 대표작 중 하나가 바로 연하의 남성과의 관계를 다룬 영화 속 연기였습니다. 이 작품에서 그녀는 자신보다 훨씬 어린 남성과 감정을 주고받는 역할을 맡으며 기존의 대중적 이미지와 전혀 다른 분위기를 선보였습니다. 단순한 로맨스나 자극적인 설정에 의존한 것이 아니라 한 여성이 느끼는 설렘, 불안, 욕망, 그리고 책임감까지 복합적으로 표현해낸 연기였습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김혜선이 이 작품을 통해 보여준 연기가 단순히 대담하거나 노출이 있는 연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녀는 감정의 리얼리티와 연기적 진정성을 우선시하며 몸짓 하나, 눈빛 하나에도 극중 인물의 서사를 담아냈습니다. 이러한 연기 방식은 오히려 베드신이라는 장면 자체보다 인물의 정서에 대한 공감과 몰입을 끌어내는데 더 큰 역할을 했습니다. 비록 작품 자체는 상업적인 면에서 큰 흥행을 거두지 못했지만 그녀의 영희 변신은 관객과 업계 모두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고 이는 이후 다양한 장르에서의 활약으로 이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청순하고 단아한 역할에 익숙했던 그녀가 이제는 현실적이고 입체적인 중년 여성 캐릭터를 자연스럽게 소화하는 배우로 거듭난 것입니다. 김혜선은 이후 코믹한 아줌마 캐릭터부터 감정이 얽힌 복잡한 인물까지 자유롭게 넘나들며 또 하나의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녀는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오히려 중년이라는 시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더욱 깊이 있는 연기를 보여주고 있으며 지금도 여전히 다양한 작품에서 존재감을 발휘하는 중년 여배우의 대표 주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계에 도전하며 깊이 있는 연기를 보여준 중년 여배우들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그들의 용기와 열정, 그리고 예술에 대한 진심을 함께 되짚어 보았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단지 파격이라 불릴 수 있지만 그 속에는 오랜 시간 쌓아온 내공과 진짜 배우로서 살아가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과 선택이 담겨 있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영상 하나로 이들의 모든 이야기를 다 담기엔 부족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이 콘텐츠를 통해 단순한 연기를 넘어선 인간적인 감동을 함께 느끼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정말 보람 있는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화려함 뒤에 가려진 진짜 이야기들, 그리고 다양한 시선으로 조명한 콘텐츠들로 여러분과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혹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더 깊이 있고 흥미로운 영상들로 가장 먼저 찾아뵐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한 모습으로 꼭 다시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